역함수
자, 봐봐요. 오히려 방금 전에 풀었던 그 고2 문제가 더 어려운 문제야, 이 문제보다. 왜냐면 걔는 여기 y절편을 안 줬거든. 그걸 결국 구하라는 문제잖아. 근데 어쨌든 결은 똑같은 문제예요. 그럼 봐봐. 자, 기울기가 마이너스 1 직선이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요렇게 나와 있어. 잠깐만, 이게 그림을 여기 지금 그림을 줬죠? 그림을 최대한 좀 제가 약간 존중해서 그릴게요, 제가. 얘가 y는 ax-1승이고, 자, 요 교점을 a라고 두고요. 요 교점을 c라고 두재, 이렇게. 그리고 자, 지금 요 그림. 얘가 y는 로그 a의 x-1이야. 아니, 당연히 증가니까 a가 1보다는 컸을 거예요. 그 문제 조건에 안 나와 있니? 문제 조건에 a가 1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지. 그렇네. 증가야. 자, 그럼 봐봐. 여기가 지금 b야. 빰빠밤. 촉촉촉촉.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야. 1대1대 루트 2겠네. 얘가 이만큼 변할 때 슉. 이만큼 변하겠네요. 두 개가 역함수 관계니? 아니잖아. 그럼 이 로그 함수부터 건드려. 이 로그 함수 역함수 구하면 뭐가 나오겠냐? 자, 일단 x랑 y 샥 바꾸면은 x가 로그 a의 y-1이야. 그럼 a의 x승은 y-1이 될 테니까 샥 넘기면은 그렇구나. 이 녀석의 역함수가 요렇게롱 생겼네요. Y는 로그 얼마야? 아이고, a의 x승 플러스 1이다. 보여? X축으로 1만큼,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관계.
루트
짠짜잔 착, 짠짜잔 착. 1, 1. 얘가 루트 2겠네요, 길이가. 얘 루트 2겠네. 우리 설정 어떻게 할래? 설정 어떻게 할래, 이거?
싫어가지고
그 뭐 좌표 설정하자, 이제 여기에서. 얘부터 갈래, 얘? 얘부터 갈래? 자, 요 좌표 t, 마이너스 t 플러스 4라고 두자, 이렇게. 자, 그럼 봐봐. 빰빠밤 촉촉촉촉촉.
3 증가할 때 3 감소한 거 보이세요? 와우! 요 좌표 얼마야? t 플러스 3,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 되는 거 보여? 요 두 개 무슨 관계? y는 x의 대칭 관계. 이 새끼가 마이너스 t 플러스 3, 이 새끼가 t. T값 나오네 여기서. 이거 y는 x 대칭 관계면 얘랑 똑같을 거 아니야? 역함수 관계니까. 그럼 다 게임 끝난 거 아니야 이러면은? 좌표 다 구했으니까? 더 할 게 없잖아 이러면은. 그거 얼마 나와요 t가? 여기서 t 얼마 나오니? 2분의 1 나와요? T가 2분의 1 나와? 그럼 이거 봐봐. 요 좌표 다 이제 쓸게 내가. 예. 2분의 1, 얼마야 그러면은? 2분의 얼마지? 7이니? 2분의 1, 2분의 7. 그럼 요 A좌표가 일단 중요하겠네. 왜냐면 삼각형 ABC 넓이를 S라고 뒀으니까. 요 삼각형 ABC 넓이 얼마 나와요? 1 증가할 때 1 감소하니까 2분의 3, 2분의 4가 나오니? 이렇게. 자, 요 B좌표 얼마 나와? 2분의 1 갖다가 집어 쳐 넣으면은 2분의 7, 봐봐봐. 2분의 3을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좌표가 이만큼 늘어나잖아. 2분의 7. 그치? 그 다음에 2분의 4에서 이만큼 뚝 떨어지니까 얼마가 되겠어요? 잠깐, 이게 2분의 4야? 2분의 4야? 왜 2분의 4야 이게? 2분의 5잖아 멍청아. 그래요. 왜 2분의 1 나오니 이렇게? 그치? 그러니까 2분의 7 갖다가 집어넣어봐. 2분의 7 갖다가 집어넣으면 Y좌표도 2분의 1 나오잖아. 다 맞잖아 이러면은. 다 들어맞잖아. 자, 얘 구했어. 그 다음에 C좌표. 아, 그러면은 C좌표를 구해야 되네. 이것도 신발끈 갖다가 쓰실 거야?
아니요.
그럼 뭘로 쓰면 되겠어요 이제? 요거 2루트 나왔으니까 요거 직선의 방정식 x 더하기 y-4가 0이니까요. 그럼 답이 이거 아니야? 2분의 1 곱하기 2루트 2 곱하기 높이. 그럼 높이는 요 C좌표를 찾았어. 뭘로 가면 돼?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공식 딱 써갖고 요 H만 구하면 끝나겠네? 저 C좌표가 어떻게 구할 거야 이제? C좌표가 뭐 아무데나 갖다 쓰자. 요 좌표가 2분의 1, 2분의 7이라고 나와있어? 2분의 1, 2분의 7이 요 지수함수 위에 있는 점이니까 요거 여기다가 다시 한번 싹 갖다가 대입하면은 2분의 7이요. A의 2분의 1의 X승. 그러니까 이게 2분의 1승이지. A의 2분의 1승에 더하기 1이 됩니다. 어짜짜 2분의 5가 될 거고. 예. 그러면은 A가 4분의 25가 된다라는 거 보이세요? 와우, A가 1보다 크네. 증가함수네. A가 2분의 1, A가 4분의 25 나오네. 그럼 요 C좌표가 뭐겠어요? 얘가 4분의 25에 x-1승이지. C좌표는 x값이 0일 때니까 여기다가 0 집어쳐 넣으시면은 C좌표가 0, 25분의 4가 나와요. 이렇게.
다 끝났네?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. 루트 2분의 절대구간. 착착 대입하면 25분의 얼마 나오니? 이거 25분의 마이너스 100이야? 마이너스 100 가다 주면 96 나오니? 그치? 오, 예. 그럼 얘 h가 뭐가 나오겠어요? 루트 2분의 1에 25분의 96. 착착착착 계산하면 25분의 96. 거기다가 50 곱하라 그랬지? 얘는 2 곱하기 96이 될 테니까 답 얼마 나와요? 192인가 나오겠네. 이렇게. 아, 지금 내가 고2 거 풀어준 거랑 다르니 이게? 뒤집고 같습니다 라고 해서 식 만들고 끝나잖아 그냥. 논리가 완벽하게 똑같지 않아? 그래서 기출문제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고요. 이게 어려운 거 같지? 어려운 게 아니야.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되는 문제야. 자, 이게 이제 요즘 스타일대로 푸는 문제고요. 내가 이 문제를 처음 풀었을 때는 솔직히 날 보면 니네는 나보고 미친놈이라 그럴 거야. 자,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했었는지 이 시각도 한번 봐봐. 난 이거를 어떻게 생각했냐면요. 그럼 필기자료에는 그렇게 설명이 돼 있어. 왜냐면은 나는 이렇게 안 풀고 이 문제를 봤을 때 굳이 그렇게 풀어야 되나? 어떻게 생각을 했냐? 어? 이거 뭐 한 거야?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지. 뭐 한 거야? 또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지. 그치? 이게 두 개가 무슨 관계야? 역함수 관계지. 그치? 얘 나 보면 아마 또라이라고 생각할 거야 이거? 이거잖아. 이거잖아. 뭐 들어다가 뭐 하면 돼 다시? 얘 들어다가 뭐 하면 돼? 평자로 이동시키면 되지. 그러면 요 y는 x가 뭘로 바뀌겠니?
X-1
x-로 바뀌겠지? 이게 가운데점이 지금 여기였었잖아. 착착. 이게 y는 x-1 아니야? 이 교점의 좌표가 바로 나오지. X가 얼마? 2분의 5. 그거 얼마 나와? 2분의 5 집어넣으면은 2분의 3 나오니? 2분의 3. 그리고 얘가 1 증가할 때 1 증가합니다. 좌표 바로 나오지. 2분의 7, 2분의 1. 난 이걸로 바로 풀었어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이 문제 푸는데 몇 분 걸렸을까? 한 1, 한 2분? 이거 구하고, 이거 구하고, 이거 구하고. 그냥 뭐 하면 돼? 계산. 여기까지 이거 점과 직선의 거리 계산해야지.
하나도 안 되겠어요.
나 이거 푸는데 한 2분에서 3분 남짓 걸렸던 것 같아. 뭐야 이거 1만큼 평행에다가 1만큼 평행해갖고 다시 평행이동시켜놓고 이거 교점 보면 이거 좌표 나오니까 끝. 끝.
그러니까 이 생각을 못하면은 방금 전에 알려준 방법대로 내가 대칭시키고 왔다 갔다 거리면서 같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푸셔야 돼요. 니네 뇌로는 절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이지. 이거 니네 뇌로 어떻게 생각을 해 이거를. 그런데 이 생각을 이제 할 수 있는 경지에 오를 때가 있어요. 그때가 언제가? 그때가 이제 고3 6월이 딱 끝나면은 6월 이후에 내가 시키는 대로 공부를 다 하잖아. 그럼 그때부터는 이게 보이기 시작해 혼자서. 그러면 그때부터 무슨 일이 일어날까? 역관광이 돼요. 내가 못 풀어. 내가 푸는 속도를 못 따라가. 왜냐면 니네는 한참 이거를 막 공부하면서 받아들일 때잖아. 내가 말랑말랑하잖아. 어? 그리고 내 수업만 듣는 게 아니고 인강으로 현우 것도 같이 막 하면서 두 배로 하잖아. 못 따라가 내가 니네를 그때부터. 일부 인원들은. 그래서 애들이 왜 이렇게 팔짱 끼고 보고 있어. 선생님 저거 저렇게 하면 대칭인 거 보이는데요? 응? 오, 니 걸로 가자. 그러면서 풀이를 다시 수정하지 내가 하다가. 그래서 내가 풀이를 두 가지로 다 보여주는데 지금 요 방법으로 하는 건요, 니네 뇌로는 솔직히 할 수 없어요. 지금 단계에서는. 근데 어쨌든 기본기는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인 거야. 그럼 봐봐. 과거에 했던 문제가 이 문제인데 이걸 갖고 고위교육청에서 만들 때 어떤 문제를 참고해서 만들었겠어? 아까 그 문제가 이 문제를 참고해서 만들었겠다는 거지. 근데 이 문제가 계속 유형별로 나와. 그 예전 거 기출문제를 보면은 졸라 쉽게 나와. 보고 있으면은 그냥 쓰레기가 아닌 이상 풀어야 돼, 그 문제는. 근데 그게 연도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점점 뭔가 살이 붙고 살이 붙고 살이 붙어서 이런 괴물 같은 문제로 바뀐 거지 이제. 그러고 이제 얘가 원래 문제에서 이 y절편을 4라고 줬었으니까 이제 고2 모의고사 바꿀 때는 이거를 뭘로 바꿨어? 저거를 변수로 미지수로 바꿔놓고 저 k가 뭡니까? 거꾸로 물어보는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래도 푸는 방식은 어떻게? 역함수 관계라는 거 먼저 지수함수, 로그함수 바꿔놓고 걔를 평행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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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행이동해서 두 개 만들고 난 다음에 두 개 y는 x의 대칭관계니까 x좌표랑 y좌표가 서로 같습니다 라고 식 만들어놓고 y좌표, x좌표 지수함수 갖다 놓고 식 두 개 연립하면 바로 게임 끝나는 문제. 똑같은 문제잖아 이게. 됐어요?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
뭐 제일.